오바도 아니야. 너무 많이 나갔어. 육바했네요, 저. <laughs> 너무 많이 나갔어.
회원님 집에 차가 2대가 있고 저희 집에 차가 5대가 있습니다.
음.
예, 그럼 몇 대 차이가 나죠?
뭐라고요? <laughs> 선생님 댁에 차가.
5대 있어요. 회원님 집에 차가, 우리 집에 차가 4대 있고 회원님 집 차 1대가 있으면 몇 대 차이가 납니까?
네. 음. 네 대 차이? 다, 몇 대 있으시다고요?
아닙니다, 형님.
미정산. 나 미정산 해도 되나?
한번 가보세요, 형님.
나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나 어떻게 되는 거지?
예?
아, 아, 네네.
회차 가능하네요. 이제 깜빡이 켜고 들어가 볼게요, 형님.
저인가 보다.
끼워주는 사람이 끼워줘야 들어갈 수 있겠죠, 형님.
네네. 천천히 갈게요.
예, 들어오라고 하네요. 들어가 보세요.
예.
우리 먼저.
조자식이 먼저 가려고 하는데.
저희 삼촌일 수 있어요, 형님. 저희 큰 고모부일 수도 있어요.
보고 계신 분은 누군가이실 수 있네요.
예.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도 저 자식이라기보다는 저 친구, 예, 표현을.
저분.
예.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회원님이 그 나중에 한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예.
몇 년 뒤 고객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아마 고객일 수도 있어요.
되게 운전 거칠게 하네요, 카니발.
장애인 콜택시인데 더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저런 분들.
근데 너무 좀 그런 게 있어요.
음.
먼저 서로 가려다 보면 저렇게.
음. 선생님, 이제 여기가 도로가 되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예.
많거든요.
우회전입니다.
어디로 갈 건데요, 형님?
경로를 이탈하여
예?
유턴 할 거예요?
아니요, 유턴은 아니고요.
재검색합니다. 잠시 후 서울 아산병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여기서 끼어들기를 계속 저는 하고 싶거든요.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해보세요.
제한
예,
깜빡이부터 켜고.
속도를 준수하세요.
네. 저는 못 들어와요.
이 앞에 못 들어가요, 형님. 예.
음,
속력 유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300m 앞 서울 아산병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K5 들어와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어머, 그러네.
300m 앞
거침없죠, 형님. K5.
네네.
올림픽대교 방면으로 유턴입니다.
내가 초보 운전이라서 또 그런가? 그런 건 아니겠죠?
저 오늘 집에 무사히 돌아갈 수 있겠죠, 형님?
네.
평상시에 이 사람들이 혼자 있을 때 잘 못하는 행동들이나 동작들을 무언가 강사들이 옆자리에 앉아 있다 하면 불사신이 되는 분들이 있어요.
선생님, 제가 여기 완전히 로망이었거든요.
예.
이렇게 대각선으로 가는 게.
네네.
그래서 오늘 지금 마음껏 지금 차선 변경 해보고 있는 거예요.
형님, 일단 밀리는 구간이에요.
음, 음, 음.
자, 여기서 깜빡이 한번 켜보세요. 신호는 적신호인데요. 초록불 들어오면 우리 차가 차선 바꾼다는 거 옆차, 뒤에 차들이 알아요.
네네.
머리 붙여보세요.
네.
반바퀴 핸들 감아보세요. 뒤 차가 끼워주면 감속하는 거예요.
뒤에 차가 끼워주네.
이게 벌어지죠? 그럼 들어가면 되겠죠?
네. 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러면 또 여기서, 예.
또 하나 들어갈 거면 또 차선을 붙여보세요.
잠시 후 올림픽대교 방면으로 유턴입니다.
성공했다.
어려운 거 있나요? 없나요?
아직 없어요. 우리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러면 회원님 왼쪽으로 하지 말고 이제 오른쪽도 한번 해볼게요.
네. 저 여기서 좌회전 할 건데, 어떡하지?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여기서 오른쪽으로 해서 우회전으로 나가볼까요? 하라면 해볼 수 있겠어요?
여기서 우회전으로요? 저 끝까지?
예, 그 너무 무리수죠?
이마트 차까지?
예.
예, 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유턴 해보세요. 좌회전이나.
유턴? 좌회전 할게요.
유턴 할 건가요? 좌회전 할 건가요?
아니요, 좌회전.
그럼 이 차 클락션 눌려줘야 되겠죠?
음,
버릇이 없는 K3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서울 와보니까 조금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네, 뭐를요?
운전을. 너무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요.
500m 앞 강일 IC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300m 앞 잠실역 방면으로 유턴입니다. 잠실역 방면으로 유턴입니다.
저 너무 기뻐요.
저도 기뻐요, 회원님.
예.
그렇지만 조금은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음.
회원님이 전투적인 것보다는 방어 운전할 수 있는 것이 좋지 않을까.
맞아. 내가 이렇게 갈 때 진짜 이렇게 오는 차 저도 한 두어 번 경험해 본 적 있어요. 그게 되게 위험하더라고요, 진짜로.
예. 그리고 회원님이 솔직히 시야에 보였지만은 회원님을 보지 못하고 또 급하게 두 개, 세 개 변경하는 차량들이 있다. 사고로 이어질 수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도로 위에 날도 더운데 시간 낭비, 감정 소비, 에너지 막 활활 타오르죠.
음,
예, 그렇게 돼버릴 수 있어요. 사고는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되지만 일어났다. 100대 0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좋죠.
네.
그리고 저는 돌아가서 스타필드 들렸다가 회원님 집으로 가서 남은 시간 동안 주차 연습을 좀 부지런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스타필드까지는 한 30분 정도 소요되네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300m 앞 강동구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클락션 눌리고요. 그렇죠. 가속 페달 더 밟는 거죠. 골목에서 차만 보이면 브레이크 밟아요.
잠시 후 뒤쪽 사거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아, 네네.
그리고 손이 느려요.
손이? 어, 어, 아, 빨리 안 간다고요?
클락션 눌리는 손이. 왜 내가 끼워줄 생각은 없는데 무의식중에 브레이크 밟으면
음,
100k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끼어들려고 했던 차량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 멈춰주네? 오해하고 들어오는 거예요.
가야지.
근데 형님 멈춰줄 생각 없었어요.
맞아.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거죠.
500m 앞 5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아, 그냥 과감하게 갈까요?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안 끼워줄 거면 가속 페달을 밟고 클락션을 눌리라는 거예요.
네. 아, 내가 간다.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예. 근데 형님이 입으로만 들어오지 마 하면서 브레이크 밟아주니까 상대방은 아, 회원님이 끼워주는가 보네 오해할 수밖에 없는 거 있죠.
음, 네네.
이따가 저기 뭐지? 아까 거기도 지옥 구간이었는데 이제 가다 보면은 거기 황산에 아까 저희가 나왔었던 그 큰 길 있잖아요.
네.
거기가 또 끝내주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거기 이제 고속도로에서 또 차 나오고 이쪽은 미사 가는 차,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예.
이쪽은 시청 가는 차. 그래가지고 거기 막 뒤죽박죽이에요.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또 그쪽도. 지금 낮이라 조금 괜찮을 것 같긴 한데 난리거든요. 거기 저녁 되면은 진짜 막 이 차가 막 이렇게 이렇게 크로스 해갖고 들어와요. 막 양쪽에서.
회원님이 느낄 때에는 달릴 때 차로 변경하기가 어렵나요?
음.
멈춰있을 때 변경하는 게 어렵나요?
멈춰 있을 때가 저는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멈춰있을 때?
예.
멈춰있을 때는 우리가 좌우로 차가 꽉 찼어요. 퇴근길.
네네.
신호가 적신호일 때 우리가 미리 변경을 하기 위해서 깜빡이 켜면 안 껴주죠. 근데 우리가 신호를 전달해 줘야 돼요.
네네.
누구에게? 끼워줄 사람들한테.
네.
미리 깜빡이 놓고 핸들을 반바퀴 감아서 차선에 우리가 머리를 붙이는 거예요.
음.
그럼 우리 차를 기준으로 양옆에 있는 차는 안 끼워주지만 우리 뒤에 차들은 아, 얘가 내 앞에 들어올 수 있겠구나.
네. 네.
그럼 우리가 적어도 우리 차 기준으로 3대는 보내더라도 그 4대 5대 차 앞에는 들어갈 수 있을 만큼 찔끔찔끔 들어가는 거예요.
중에.
근데 성질머리 안 좋은 운전자들은 상향등 날려가면서 끝까지 막 들어오지 말라.
음. 예.
그런 분들 앞에 들어가면 안 돼요. 집까지 쫓아와요.
아, 네.
웬만하면 그런 분들 보낼 때 보내고 들어가더라도 충분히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가보세요, 형님. 깜빡이 켜고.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 너무 느리다. 얘가 왜 이렇게 밑에 붙지?
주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오토바이 주의하셔야 됩니다. 여기 서울이죠?
네.
맞네요, 오토바이. 이럴 때는 비상등 켜주는 게 좋아요, 형님.
음.
뒷차는 갈 줄 알고 밟아서, 형님, 황색불을 봤다, 멈춰야 된다 라는 생각을 했던 사람들은 브레이크에 발이 가요.
네. 음. 나 지금 너무 많이 나왔죠.
괜찮아요, 형님. 이번 일을 통해서 다시는 내가 정지선을 넘어가진 않겠다.
네.
예, 배워야죠. 그래서 형님이 방금 또 이 황색불을 봤을 때 가겠다는 마음을 먹었다면 가속 페달 밟는 게 나아요. 근데 초보들이 쭈뼛쭈뼛해요.
음.
가야 될지 서야 될지 그 짧은 시간 동안 신속한 판단이 안 되니까 뒷차는 오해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좁은 데가 아니라 조금 넓은 데여가지고 제가 밟아도 이미 늦을 것 같은 거예요.
멈추니까.
그래가지고 잘 넓은 데서 안 밟죠.
근데 신호 가속 단속 카메라가 어떻게 작동하는지는 아세요?
아니, 모르겠어요. 저 바뀐 다음에 센서를 밟으면은 그러나요?
이거를 정확하게 알면, 그렇죠. 우리 차량의 앞바퀴가 정지선을 넘었을 때 적신호일 때만 동작을 하는 거예요.
네. 네네.
황신호에는 동작 안 하는 거예요.
황신호일 때는 안 하고,
그럼 이미 우리는 센서 지나서 가운데 진입했다. 단속 되나 안 되냐?
음, 안 되겠죠.
예, 안 되겠다.
음, 우왕좌왕.
근데 현님이 이러한 원리를 알면 조금 더 유용하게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정보들을 의해서.
음,
그리고 현님이 교차로 통과할 때도 조금 쉽고 안전하게 통과할 수 있겠죠.
네.
근데 초보들은 황색불만 보면 무조건 우리한테 안 오죠? 예.
네. 오지 말라고.
초보들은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나한테 안 들어오는데도 제가 나한테 빵 울리나 내 앞에 들어오나 약간 오해를 많이 하는 경우가 있죠.
덤벼들어. 네.
그것도 아까 현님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많이 해봐야 돼요.
음,
그리고 그런 상황들을 많이 겪으면서, 근데 그게 한 번씩 계산이 오버되거나 미스가 되면 사고로 이어질 때가 있어요.
네.
오, 과했죠, 현님. 예.
네. 얘 갑자기 서가지고.
그런 것도 있어요, 현님. 앞차가 출발한다 생각해서 이 차 끼어들기 하고 어떻게 하는 게 보세요.
음, 음, 네.
깜빡이 넣었죠. 핸들 어디로 틀었죠?
이쪽으로.
예. 그러면 이 차가 느낄 때는 이 제네시스 앞에는 못 들어가요. 제네시스 보내고 우리 차나 우리 뒤에 차, 이렇게 끼어들기를 정석적으로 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언제? 신호가 녹신호로 바뀌었을 때. 그럼 저 친구는 사이드미러를 보면서 애처로운 눈빛을 우리에게 보내거나 손을 내밀겠죠. 손 내미는 사람 앞에 또 침 뱉을 수는 없잖아요.
어, 맞아.
근데 이제 우리가 이 차를 끼워주기 싫어요.
아니야, 절대 안 껴주려고.
근데 이 차가 좀 무리수를 둬요. 이 차 앞에 들어가려고.
지금, 내가 비켜주려고 하는데.
근데 경차의 장점은 뭐냐? 머리가 작아가지고요.
음, 들어갔어.
들이밀면 지금 절반이 들어갔어요.
3분의 1이.
그럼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들어갔어요.
비상등 여기서 켜줘야 되겠죠.
안 켜주는데요?
왜냐면 제네시스가 끼워줄 마음이 없었으니까 저 친구도 안 켰을 수도 있어요.
아, 좌회전해야 돼서 그렇구나. 음,
그거 좀 양보해주지.
아, 그러니까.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고맙지가 않았구나.
300m 앞 강일 구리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
예전에 어떤 그 여성
움찔만 안 했으면 되는데.
보행자 사고 다발
짠인분이
네네.
구간입니다.
젊은데요. 대학생분이 저에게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갈 거예요, 언니.
가요.
가는 신호였어요.
예.
무슨 고백을 하냐면 <clears throat> 끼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서 깜빡이 놓고
네.
잠시 후 강일
끼어들었는데
네.
구리 방면 왼쪽 직진입니다.
연세 드신 할아버지가 쫓아와서 막 창문 내려 개쌍욕을 하더래요.
네.
그래서 왜 개쌍욕을 하는지 들어봤더니
음.
끼워줬는데 왜 비상등 안 켰냐고.
음. 아, 그 할아버지께서?
예.
300m 앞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이런 그 기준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음.
고마움 전달을 제대로 표시를 안 했죠.
그래, 근데 그건 해야 되겠더라고요.
사람마다. 근데 초보 입장에서 저는 또 보면 이까지 손이 갈 여유가 없어요. 예.
미숙해서.
그 할아버지한테 내가 초보예요, 이거 암만 설명해봐야 뭐 하겠어요.
맞아.
죄송하다고 하고 끝내야 되겠죠. 가기로 맘먹었으면 핸들을 그냥 붙잡고 있으면 되는데 형님 또 제자리로 의기소침해지고 있죠.
잠시 후 지하차도로
네.
<clears throat>
진입하세요.
일로 가야 돼요. 저기 지하차도라서. 여기 이제 막 난리 나는, 낮인데도 이렇게 밀려. 저기 고속도로 나오는 차가 저쪽에 있어요, 우측에.
네. 그래서 여기가 복잡복잡한 거네요.
예, 그리고 여기 지하차도 있고, 저 위에도 막 길이 막 세 갈래 길로 막 나뉘어져 있고, 그래요. 여기 대단한, 저녁에는 아비규환이에요, 저녁에는.
와, 여기서 한 며칠 <clears throat> 운전대 잡아보면
음, 네.
차간 거리, 그리고 어떤 차량들이 끼어줄지 안 끼어줄지, 그리고 어떤 차량들 앞에 끼어들 수 있을지 없을지 쉽게 회원님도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이런 환경적인 요소를. 우린 직진할 거죠.
네, 네.
네. 그럼 클락션 눌리는 게 맞아요. 이 친구 너무 무리수도 있어요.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가지고 돌아갈 때 돌아가더라도 자기가 가고자 하는 곳을 가기 위해서 다른 주변 차량들이나 교통 흐름에게 방해를 많이 주죠.
네, 네.
예. 스타필드에서 주차를 한번 해보고 회원님 집으로 다시 돌아오는데 <clears throat> 회원님 집 주차장 특징이 기둥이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 네. 예, 맞아요.
그리고 죄송합니다만 조금 그 입주민들이 빈자리가 있어도 이중주차 박아놨으면 귀찮아서 자기가 외출하기 전까지 안 빼더라고요.
음. 안 빼. 예, 맞아요.
예.
어떻게 하셨, 그렇게 잘하시지?
그래서 회원님이 그런 상황에서 주차 연습을 또 물론 뭐 해야 된다고 하면
예. 네.
근데 또 이 상황 자체가 참 주차칸이 너무 부족하긴 부족하겠더라고. 밤에 나의 연습조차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 밤에는 못해요, 아예. 나오지를 못해.
500m 앞 미사리 경정장 방면
차를 못 빼요.
나갔다가 들어오면 또 자리 없으니까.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어, 예, 없어요. 잠깐 그냥 나갔다 온 사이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생각하면 주차 연습할 때 조심해야 되겠다 싶은 마음이 들어지는 거예요.
300m 앞 미사리 경정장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다른 사람 끼어드는 것도 한 번씩 잘 보세요, 언니.
네, 네.
깜빡이 놓고 어떻게 어떻게 잘 들어. 저 친구 좀 잘 들어가네. 잘하네.
네.
근데 깜빡이를 놓고 끼어들기 위해서 행동하는 사람들 모습을 보면 남들에게 피해를 최소한 주고 들어간 사람들, 그리고
잠시 후 미사리
음,
피해를 많이 줘가면서 들어간 사람들, 회원님이 어떻게 연습을 해서 누구를 따라할 것인지.
경정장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1km 앞 50 1km 앞 시청 팔당대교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그리고 회원님 센터페시아 주변에 만지고 기능들 조작하는 거는 어느 정도 위치는 다 기억하세요?
네, 네.
에어컨, 비상등 위치.
네.
좋습니다.
그런 거 확인하려고 매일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스파크가 좋더라고요. 약간 왜요? 아, 여기, 아,
카니발 따라가면 안 돼요, 형님. 위반이죠.
아, 저기서?
이제 거울 속에 차량이 있다 없다, 들어가야 되겠다, 들어갈 수 있다가 아니라
300m 앞 시청 팔당대교
음,
바닥에 무슨 선이 그어져 있는지도 재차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맞아.
확인하는 거예요, 형님.
점선에서만 들어가야 돼서.
그렇죠.
네네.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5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선생님, 저 친구랑 사실은 다산에서도 그랬고, 여기, 아까 거기, <laughs> 여기 황산에서 올 때도 그랬고, 전부터 계속 우회전 하고 그랬더니 계속 <laughs> 우회전 해가지고 가다가 20분 갈 거리를 1시간 반 걸쳐서 갔거든요, 그때.
잠시 후
그 두 번째 갔을 때는 정확히 시간 맞춰서 갔어요. 21분 만에. <laughs> 그 옛날에 안문숙이 부산까지 간 거 있잖아요. <laughs> 그거 생각나더라고요, 진짜.
10분 이에 가죠.
네네네.
빠져야 되는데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아니야, 우리는 안 빠져야 되는데 빠진 거야.
그렇죠. 그 초보들은 목적지에 몇 시까지 도착해야 되겠다, 플러스 마이너스 1시간 넘게 잡아야 돼요. 주차할 시간까지 계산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가서 또 주천 잘했다, 또.
근데 나 왜 그렇게 우회전을 많이 하셨어요?
도착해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내비에서 이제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내비에서 갑자기 그냥 잠시 후, 잠시 후 때 틀어야 되는데 계속 저는 그 전부터 틀고 있더라고요.
1km 앞 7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냥 뭐 1km에서 뭐 우회전입니다.
붙어보세요, 형님.
그러면 저는 이미
신호 바뀌어요. 우리 직진할 거예요? 우회전할 거예요?
우회전이요.
그럼 미리 지시등 넣고요.
음,
조금씩 차선 밟았죠? 이 친구까지 보시고 들어갑니다, 형님.
음,
천천히. 괜찮아요. 뒤에 테슬라가 막아주고 있어요.
예.
핸들 조금 더 감아서 이제 들어갈 준비할게요. 산타페가 끼워줄 수밖에 없습니다, 형님. 머리가 다 들어와서. 우와! 엄청 왕싸가지네.
누가요?
나중에 이 영상 꼭 보세요. BM 미니요.
아, 양사치처럼 들어왔어요?
왕싸가지가 아니고, 예,
1km 앞 하남시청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한 대 한 대씩 줄 서서 왔는데 가로 본능 해가지고 들어왔어요.
어, 휙 들어왔죠, 쟤. 그랬던 것 같아요. 순식간에 지나간 것 같아요.
저런 친구들은 끼어들기 금지 위반으로 신고할 수 있어요.
아,
예, 갈 거면 키고 실행에 옮겨 보세요, 형님. 계속 회원님 손끝을 보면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눈빛도 지금 들어갈까 말까.
네.
근데 형님은 웬만해서는 차가 없을 때 들어가려고 해요. 좀 있을 때 좀 들어가 보라고 제가.
맞아요.
그래서 다른 차가 들어올라오면 막아봐라 하는데도 형님 좀 저 있을 때 연습을 해봐야지 언제 연습해보겠어요, 그죠?
맞아요.
클락션 눌러보라 해도 클락션도 한 박자 느리게 자꾸 울리고 그 사람한테 또 눈치 보여가지고.
500m 앞 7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죄송합니다, 형님. 형님에게 제가 감히
아니에요. 사실 요즘에 크락션 울리기도 좀 무섭기는 해요.
500m 앞 하남시청
쫓아올까 봐요.
가만 안 둘까 봐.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저도 생각이 많거든요.
네.
회원님도 생각이 좀 많으셔요.
네, 그런가 봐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와, 많다.
이어서 2시 방향입니다.
<clears throat>
지하 주차장.
여기 지상도 있나요? 주차장이?
저기 백화점 있는 데 있을걸요? 야외 주차장. 야외 주차장 저쪽 반대편에 있어요. 일단 가볼게요, 지하. 아, 지상 주차장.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일단 뭐 복잡하더라도 한번 가봐요, 회원님.
예, 온 김에.
가봐서 초보 운전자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뭔가요?
주차죠, 뭐.
주차 중에서도 입구 근처에 안 하려고 해요.
예.
부담스러우니까. 내가 주차하는 모습을 남에게 보여주고 싶지도 않고 뒤에서
민폐 끼칠까 봐.
300m 앞 유턴입니다.
조금 그럴 때는 이기적이라기보다는 자기중심적으로 한번 내가 내만을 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언니. 그래서 입구 근처에서 빈자리가 뜨면 비상등 켜고 주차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네. 네.
언제 해보겠어요?
아, 네네.
맨날 입구 반대편에 서가지고 저 멀리 걸어 다니고 아우, 회원님.
저 거기 이마트 있잖아요.
예.
트레이더스 있거든요.
예.
거기 주변에다 해보고 싶어요.
아, 예. 한번 가보세요.
트레이더스. 비상등 켜주세요.
아, 이분은 진짜 깜빡이 습관이네요. 고장났을 수도 있겠지만.
킬 의향이 없네요, 아예.
예. 이 차가 나가려는 것 같아요.
저 차 가면은, 제가 또 앞으로 가면 저 사람 이렇게 들이대냐고 할까봐.
예. 이 차 주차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 차가 차 빼면 우리는 여기다가 주차를 한번 해보세요.
네네. 음. 이 차한테요?
예. 왼쪽으로 핸들 감아가지고 이 타블레 앞에 붙여보세요. 이 차 주차 끝나고 나면요.
네네.
예. 이 타블레 앞에 한번 붙어보세요.
음,
뒤에 차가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나가는 거 맞죠?
예. 그럼 저 자리 주차해보세요.
선생님, 저 만약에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예. 뭐요?
저렇게 멀리 있잖아요. 저 차가.
예.
그러면 내가 굳이, 저기 뭐지?
그래서 다시 주차하려나 봐요.
아, 나 딴 데 가야 되나, 그러면?
예, 딴 데 한번 가보세요.
제가 갈 마음이 없었어.
페이크도. 아주머니가 서 있길래 저는 차 빼고 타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봐요.
다시 이쁘게 되려고 그랬나 봐요.
예.
여기 하나 남아있다. 그죠?
예.
네.
보세요, 형님.
네.
잠시만요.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어, 음,
양손은 무릎 위에. 회원님하고 오늘 주차 연습은 많이 안 하겠습니다.
네.
발을 또 떼보세요. 제가 브레이크 잡아볼게요.
1m, 네.
브레이크만 뗐다 밟았다 하는 겁니다, 형님. 발도 이렇게 다 떼보세요.
1m 가로 같아요?
잘 보세요. 이미 우린 빈자리가 어디 있는지 발견했어요. 그럼 비상등을 켰어요. 근데 우리가 저 G색깔 차량의 헤드라이트 있는 바닥에 있는 선과 어깨 맞을 때쯤 1m 뛰어서 1, 2 이거를 회원님 무조건 실행에 옮기는데 생략한다는 거예요.
네. 네.
보세요.
네.
어깨 맞을 때쯤 회원님이 핸들을 감아갖고 앞으로 나가보는 거예요. 어디까지? 몰라요. 보일 때까지 찾지 말고 들어가 보자는 거예요.
어,
여기까지만 해보세요. 일단 집에 가시면 브레이크 잡고 이제 예, 수정해 보시는 거예요.
아, 아, 나 우리 집 가서, 잠깐만요. 아, 네네네.
이렇게 해보시는 거예요. 좌우 살피시면서 또 이것만 보지 말고 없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아, 네네. 일단 여기를 봐야 되죠?
왜 좌우를 살펴야 되냐? 보시는 것처럼 보행자들이 자꾸 지나다녀요.
네,
보행자들은 어떡하죠? 기다려주지 않아요.
네.
들어가 보세요, 형님. 삐비비 소리 나지만 더 들어가 볼 수 있겠죠? 형님 여기 한 가지만 설명드릴게요. 소리.
내 차.
범퍼가 우리 끝이 여기에요.
아, 네네.
공간이 얼마나 남았죠? 많이 남았어요. 좀 더 들어가 보세요.
아, 여기요? 여기 안 부딪히나 보죠?
예. 예.
음, 삐.
정지. 더 이상 이제 삐 들어갈 수 없다. 기어부터 바꾸고 핸들 어디로 감죠? 그렇죠. 끝까지 감아보세요.
네,
주차한 방향의 거울이 오른쪽이에요.
네.
오른쪽에 보이는 차량과 멀어지면 지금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음,
어디까지 나가냐? 이것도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형님. 영상 많이 봤다 그랬죠?
조금만.
조금만 나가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나간다고 했죠?
네. 평행될 때까지.
그렇죠. 선과 선이 보일 때까지.
네.
보세요. 더 나가보세요. 지금 왼쪽 선 보이나요?
이제 보여요.
그렇게 내밀어야 보이나요, 형님? 머리 붙이고 거울 맞춰놨죠?
어,
그렇죠, 형님. 무의식 중에 자꾸.
보여요. 예, 앞에서 <laughs> 나가.
형님, 근데 잠깐만 보세요.
네네. 평행이 안 됐어요.
우리가 핸들 감는 방향에 바퀴.
네. 음,
근데 이제 핸들 감지 않고 양쪽 뒷바퀴를 보세요. 뒷바퀴 기준으로 이제 주차선과 라인을 맞출 거예요. 평행되는지 안 되는지 형님이 그거를 보고 맞추는 것이 굉장히 편해요.
음, 네.
지금 이쪽이 가까워요. 이쪽이 가까워요.
이쪽이 가까워요.
그렇죠. 그럼 더 나가 볼게요.
네. 더 나가.
핸들 이대로 두시고 더 나가 보세요. 앞으로.
핸들 그냥 조향 없이.
예, 더 나가 보세요. 더 나가 보세요.
아, 네네.
어? 이제 여기에서 보니까 이 간격하고 오른쪽 이 간격하고 좀 비슷하네.
안 보여요.
잠시만요, 언니.
네.
이 거울 속에도 이 거울 속에도 안 보이나요?
아, 그렇게 네, 조금, 예, 내리면 이제 보여요.
지금 제 시각에 맞춰놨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가 봐요.
예, 후진기어 넣어주시고 핸들은 이제 원위치 해보세요.
원위치.
예, 맞아요. 원위치.
이렇게, 예.
예. 핸들 이제 원위치에서 들어가는데 움직이지 않는 고정축인 뒷바퀴 보조를 보시고 맞춰보는 거예요.
네.
주차선과 약간 이만큼 떨어지네. 여기는 벌어졌죠?
어, 벌어졌네.
더 들어가 보세요. 이제 들어보세요. 어려우면 어렵다 대답해 보시고 핸들 감는 방향이 아닌 뒷바퀴 고정축입니다.
네. 네네.
콤파스 원리로 여기서 이제 주차선과 간격이 이 정도다.
네.
머리 어디로 기울어져 있나요?
네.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핸들 감아 보세요. 평행될 때까지 후진해 보세요. 후진, 후진, 평행될 때까지 더 들어가 보세요. 더 들어가 보세요. 더 들어가 보세요.
이렇게.
더 들어가 보세요. 평행이다. 핸들은 원위치.
난리 났구나.
끝까지 감겨져 있는 핸들 한 바퀴 반 풀면 평행되죠.
아, 네네.
천천히 후진. 천천히 후진. 자, 그래도 왼쪽 오른쪽 비교해보면 어디로 쏠렸죠?
쏠렸어. 이쪽으로, 왼쪽으로요.
왼쪽으로. 그러면 더 들어가시기보다 나가서 간격 맞추는 게 나아요. 어디가 넓다고요?
우측이요.
오른쪽. 오른쪽으로 핸들 반 바퀴 감아보세요. 이 차 보내고.
맞아, 이거, 네네. 이거 그 선생님한테 배운 거예요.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해보세요.
배운 대로?
야, 안 보이면 창문 내려도 돼요. 보행자 주의하시고요. 보행자가 차를 의식 안 하죠.
네.
모든 사람의 심리가 다 저래요.
네네.
자, 회원님 이제 무엇을 봤나요?
선을 봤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회원님?
선을 봤으면
아니죠, 회원님. 무엇부터 바꿔야 되죠? 그렇죠, 후진기어.
기어부터,
핸들은요? 원위치.
네.
그렇죠.
그대로 들어가는 거.
예, 이제 좌우 간격이 딱 맞죠?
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선생님. 여기 보면 여기가 더 넓어 보이고, 거기 보면 맞는 것 같고 그래요.
그래서 한쪽만 보는 것이 아니고 양쪽을 봐야 되고, 문제는 회원님이 불안하니까 카메라에만 의존을 해요.
네. 음.
지나가는 보행자 놓치죠. 그리고 밸런스 양쪽이 맞는지 회원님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요것만 보거나 한쪽만 바라보면 쏠렸는지 평행인지가 구분이 쉽게 안 돼요.
예, 맞아요. 음.
이해되시죠?
네네.
좋아요.